오늘 또 말씀을 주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팔 편에서 십사 편까지의 말씀과 잠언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잠언은 삶의 지혜에 대한 증언으로 우리에게 지혜와 훈련된 삶을 가져다 주기 위하여 씌어졌습니다. 잠언의 대부분은 지혜의 임금 솔로몬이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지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잠언 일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과 삼십이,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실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솔로몬은 잠언의 기록 목적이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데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잠언을 통하여 지혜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의 말씀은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실함을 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 있는 자도 잠언의 말씀을 듣게 되면 학식이 더해지고 명철한 자는 지력을 얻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합니다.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계속되는 주제는 지혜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근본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부터 시작된다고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서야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 행해야 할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주의 이름을 알고 찾으며 의지하는 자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을 통하여 잠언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주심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려 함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임을 알았사오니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성경을 늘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믿고 찾아 의지하며 말씀대로 행하여 두려움 없이 평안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